좋은 추억을 음미하면서 감사하는 훈련하는, 훈련을 하면요, 아주 몸속의 마음속에서 이 엔돌핀이, 두뇌 속에서 엔돌핀이 막 솟아나고 아주 기분 좋은 추억이 되면서 내 몸의 상태도 아주 굉장히 좋은 상태로 간다고 합니다. 그러니 과거에 아주 좋았던 기억을 다시 꺼내어 곰곰이 상상해 보면서 그 당시에 그 기분 좋았던 생각을 음미하면서 더 좋은 행복감을 만들어내는 훈련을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 감사하며 몸을 잊을 정도로 멍한 상태로 진입하는 훈련을 하면 한순간 멍청함으로써, 그래서 요즘에 왜 멍 때리기 대회라는 게 있잖아요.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. 인간의 영혼의 입장에서 보면 행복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이죠. 일을 잠시 멈추고 잠깐 동안 이원하기, 트랜스 상태로 들어가기, 이런 훈련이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. 감사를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해야 합니다. 감사의 조건이 생길 때 감사하겠다고 한다면 영원히 감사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부처님께서 자비희사 네 가지 무량한 아주 한도 끝도 없는 큰 마음이 우리 마음에 안에 들어있다고 말하셨잖아요. 자비희사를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, 현대어로 바꾸면 그냥 감사하는 마음이라 하면 다 통해요. 감사한 마음을 키우는 것이 그렇게 좋다는 것입니다.